하체의 움직임을 한 번 더 체크해주고 가는 게 좋습니다. 우선 준비물은요, 집에 있는 쿠션이나 또는 뭐 농구공 또는 배구공 이런 공 종류면 되는데요. 우선 제가 예원 아나운서에게 네, 한번 받겠습니다.
아까 저한테 주셨죠? 궁금했어요.
네, 이걸 제가 잠깐 맡겼었는데요.
공에
이런 공 하나만 있으면 하체의 움직임에 대해서 굉장히 정확하게 짚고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음.
우선은 채는 잠시 두고 하체 움직임만 체크를 할 건데요. 이렇게 우선 제가 표정을 이렇게 <laughs> 되어 있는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귀여운 표정이 그려져 있어요.
네.
네, 이렇게 귀여운 표정이 있는데 이 귀여운 표정을 앞에 정면을 바라보는 상태에서 다리 사이에 끼워주게 됩니다.
음.
그 상태에서 백스윙을 할 때 우리가 이 표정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회전하려고 하면 저거 어떻게 되겠죠? 상체만 억지로 돌리려고 하다 보니까 몸과 하체가 굉장히 상하체가 따로 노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네.
이러면 상체가 스웨이가 생기게 되면서 또 다른 문제점이 발생을 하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표정과 내 상체가 회전할 때 함께 같이 돌아가야 된다는 점이 일단 첫 번째입니다.
어.
이렇게 표정이 가만히 있지 않고 표정과 함께 돌아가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리 사이에 공을 끼우게 되면 다리 사이에 우리가 어드레스 했을 때 공간 있잖아요.
네.
이렇게 좁아진다거나 또는 넓어진다거나 하게 되면은 올바른 하체 움직임이 절대 아니에요.
음.
근데 공을 끼우고 하다 보면 놓치지 않기 위해서 회전을 하게 되면은 이 다리 사이의 공간까지도 유지가 되는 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프로들 스윙을 보면 다리가 이렇게 벌어져 있거나 뻗는 느낌이 아니라 두 무릎이 굉장히 붙고 넘어가면서 피니쉬를 하는 동작처럼 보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피니쉬를 했을 때 다리 사이를 붙이게 되면 굉장히 예뻐 보이고 피니쉬가 더 완벽해 보이기 때문에 억지로 두 무릎을 붙이면서 피니쉬를 하려고 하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습니다. 이렇게 억지로 붙인 상태에서 피니쉬를 하게 되면 일단 첫 번째 문제점은요. 하체가 충분히 돌아준 상태에서 두 다리가 붙는 것처럼 보이는 게 아닌 억지로 무릎만 붙이려고 하게 되면요.
음.
마찬가지로 하체가 회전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회전을 하지 못하고 당연히 공을 치게 되면 역시나 손만 쓰기 때문에 공이 좌우로 많이 터지고 피니시 동작도 지금 보면요. 제가 배가 이렇게 내밀듯이 몸이 활처럼 휜 모양이 아니라 억지로 붙이니까 어떻게 되죠? 어정쩡한 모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어색해요. 네.
굉장히 어떠세요?
어색해 보여요.
불편해
네,
네.
보여요.
맞습니다. 이렇게 다리만 붙인 상태에서 친다고 하면은 오히려 몸의 움직임이 좋지 않기 때문에 붙는다라는 표현도 안 됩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이렇게 해서 그럼 간격을 유지한 상태에서 무릎이 붙는다. 그럼 발은 떨어져야겠지 하면서 발목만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근데 이렇게 헤드가 빠지기도 전에 발을 돌리고 들어가게 되면요, 오히려 헤드업이나 굉장히 발이 빨리 돌게 되면서 오히려 또 하체를 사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 다리 사이를 간격을 유지를 하고 공을 끼운 상태에서 하체 회전을 느꼈어요. 느낀 상태에서 발목만 돌다거나 또는 이렇게 무릎을 붙이게 된다면 또다시 무너지게 될 텐데요.
음.
그래서 발가락의 압에 대해서 굉장히 체크를 한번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어드레스 했을 때 두 발이요, 체중 자체가 중앙 또는 약간 앞발가락을 살짝 쥐는 듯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상하체가 우측으로 회전을 하게 되면요, 오른발 쪽에 뒤꿈치에 체중이 실리게 됩니다.
음.
이 상태에서 우리는 다시 왼쪽으로 상하체가 회전을 하게 되면서 어떻게 되죠? 무게중심 자체가 왼발 뒤꿈치로 이동을 하고 회전하고 무릎, 그 다음 마지막에 발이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데요. 압이, 자, 제가 손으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손이 이렇게 두 다리가 있을 때 발이에요. 이게 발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 오른발 쪽으로 회전하기 때문에 오른 손바닥 뒤꿈치, 네, 뒤꿈치에 체중이 실리게 됩니다.
음.
그 상태에서 상체, 하체가 다시 우리가 무게중심 이동을 하면서 회전을 하게 되면요, 왼발 뒤꿈치에 체중이 실리게 되고 그 상태에서 체중 자체가 넘어가게 됩니다. 넘어갔을 때 우리가 오른 발가락에 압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압이 생기지 않고 무릎을 붙인다던가 또는 발가락만 돌았을 때에는 발가락에 압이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음.
그러면 무게중심 이동도 잘 안 됐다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칠 때 두 다리 사이 간격을 유지를 해주고 상하체가 돌았을 때, 자, 하체가 돌고요. 그 다음 무릎이 돌고 마지막에 발가락에 압을 느낀 상태에서 마지막에 발가락이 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전 궁금한 게 저 공을 끼우고 연습 스윙을 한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끼우고 직접 공을 쳐도 되는 건지 궁금하거든요.
아, 네, 좋은 질문인데요. 끼우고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끼우고 하다 보면은 굉장히 좀 이게 불편하실 거예요. 처음 하신 분들은.
아, 네.
이게 밀리시거나 또는 움직임이 없던 분들이 억지로 돌린 상태에서 공을 치려고 하면 타이밍 자체가 맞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권유하지는 않는데요.
음. 네.
굳이 하실 거면은 제가 한번 하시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공의 표정이 일그러지지 않게 유지해야 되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자, 우선은 내가 공을 칠 때 치기 전에 빈스윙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공을 앞에 표정을 두고 이 유지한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줍니다.
네.
근데 이 상태에서 또 공을 끼우려고 하기 때문에 끼우고 있는 상태에서 공을 치려고 하면 어떻게 되죠? 또 하체가
막혀요.
네, 막혀요.
움직임이 없어지게 돼요. 그래서 공을 이거를 끼우고 <laughs> 만약에 공을 치시거나 또는 빈스윙을 하실 때에는 고정한 상태에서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뭐를 하죠? 체중 이동하고 하체 회전을 하잖아요.
회전. 네.
이때 공이 빠질 거예요.
음.
네, 빠지면서 빈스윙을 하거나 샷을 하시면 좀 더 정확하게 공이 맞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공을 끼우고는 자연스럽게 백스윙 할 때 조금 더 신경을 쓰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공을 끼울 때는 백스윙을 할 때 우리가 체크를 한번 해주는 거고요. 공을 칠 때는 그걸 놓치지 않기 위해서 억지로 잡고 있다기보다는 체중 이동을 하고 우리가 몸이 회전되면서 자연스럽게 빠지는 점이 중요하게 됩니다.
음.
네.
백스윙 때 그 간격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한가 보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하체를 고정한다라는 것은 하체가 움직임이 없도록 억지로 잡아놓는 게 아니라 두 다리 사이의 간격을 유지한 상태에서 잡고 있는 상태에서 회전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배구공을 갖고 나와 주셨는데 어떤 공들도 상관이 없는 건지 사실 크기가 중요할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간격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네, 그렇죠. 너무 작은 사이즈의 탱탱볼 같은 것만 아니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너무 작은 사이즈면 그만큼 스탠스가 좁아지게 되잖아요. 좁은 상태에서 치는 것보다는 조금 일정한 간격을 두기 위해서 배구공 또는 농구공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발가락의 압을 좀 생각해야 된다고 하셨는데 앞과 이 간격까지 유지한 샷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다리 사이의 간격을 유지를 하고 발가락 앞을 끝까지 느끼면서 마지막에 발을 떨어뜨리면서 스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good shot.
샷.
너무 시원한데요?
이렇게 두 다리 사이의 간격을 유지한 상태에서 하체 그리고 발가락 앞을 느끼면서 피니시까지 느끼게 된다면 최고의 드라이버 샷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하체를 잘 써야 드라이버샷 거리를 향상할 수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다리 사이에 농구공이나 배구공을 끼우고 백스윙 연습을 해주면 좋은데요. 이때 양 무릎의 간격을 유지하면서 공과 상하체를 함께 회전해주세요.